나는 나이도 워낙 많거니와
예, 연세.
네 속이 쓰리려면 줄고 쓰린 게 아니라 그냥 쓰릴 때는 말도 못하게 쓰려.
예. 말도 쓰시고, 예.
야, 그러는데 그 속이 쓰리면 음식 맛도 없어.
예. 그렇죠.
그래가지고 그냥 그러고 기침을 그냥 말도 못하게 하면 여기서 하얀
그래서 평소에 운동을 좀 많이 하셨으면은 항상
가래가 많이
가래가 나와.
운동을
나오시고,
야, 가래가.
나가시고 아프면 아프면 안 쉬고
담배 피세요? 안 피시죠?
안 펴.
때문에
여기 잠깐 한번 눌러볼게.
야.
저거를 이제 좀 노는 거니까.
한 모금 드시고
한 모금 물고 계시다가 세 번 운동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이제 목요일 날 계속 오시면 그 전에 그 전에 한 달에
그냥, 그냥 드시라 그래요. 그렇죠. 더 드세요, 더, 더. 다 드세요.
다 드세요, 다.
드세요.
한 번 오시게 하려고 그래요.
다.
또 바쁘신데
네, 됐습니다.
오늘 한번 바쁘 그리고 좀 물 드실
아니, 속 한번 보세요. 쓰리신지.
예?
때는 그냥 조금 물 꾹꾹꾹 마시고 마세요.
속 쓰리신가 한번 보세요. 지금.
지방은 괜찮은데,
또 먹는 게 아니고 전부 한 마시고
네. 아까 조금 전에 그냥 조금 약간 쓰리셨다며.
야,
또 조금 이따가 한 모금 마시고.
지금 어떠신가 보세요, 지금.
지방은 괜찮아.
괜찮으시죠?
야, 야.